와우! 달수네라이브! 네, 일단 전북이 3연승을 거뒀습니다. 대구를 잡았는데요. 수원 1대0으로 이겼었고 부산 2대1로 이겼었는데 오늘 대구까지 2대0으로 좀 잡으면서 3연승을 이렇게 대구가 좀 전북이 기록하게 됐습니다. 조규성 선수와 대구의 김선민 선수 양쪽에 한 명씩 퇴장자가 좀 나왔는데 일단 먼저 퇴장당한 것은 대구의 김선민 선수가 퇴장당했는데 경고가 누적입니다. 그러니까 뭐 김선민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은 좀 억울하다, 안타까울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스스로는 미끄러졌기 때문에 김보경 선수하고 충돌이 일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 상황에서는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두 발이 살짝 들린 상태에서 충돌이, 컨택이 일어났기 때문에 김선민 선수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지만 옐로 카드까지는 줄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옐로 카드가 주어진 거고 원래 옐로 카드가 하나 있기 때문에 누적돼서 퇴장이 당한 것이죠. 그러니까 뭐 룰에 입각하자면 김선민 선수는 좀 아쉽겠지만 누적에 따른 퇴장이 맞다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북의 조규성 선수 같은 경우는 받지 말았어야 될 퇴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조금 더 역시 노련했다라고 한다면, 경험이 많았다고 한다면. 무슨 얘기냐면 아쉬운 것은 조규성 선수가 추가 시간 들어가서 1분 사이에 옐로카드 2장 받고 퇴장을 당했습니다. 첫 번째 퇴장은 45분 후반 48초에 받았고요. 두 번째는 46분 32초. 그러니까 채 1분도 안 된 사이에 옐로카드를 2장 받고 퇴장당한 겁니다. 특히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에드가 선수가 차려고 할 때 발을 들어가지고 물론 이제 경합하려고 하는 마음이었겠죠. 볼이 떴으니까 경합하려고 들어갔는데 상대가 어쨌든 볼을 차려고 할 때 이렇게 발바닥을 들어서 상대가 킥하려고 하는 발등에 얹히는 행위는 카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고 누적에 따른 조규성 선수도 퇴장이 된 건데 아쉽죠. 이렇게 퇴장당하게 되면 다음 번 경기까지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사실 오늘 조규성 선수가 골도 넣었잖아요. K리그 2에서 정말 멋진 활약, 안양에서 하다가 올 시즌 넘어왔고 그래서 지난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요코하마 경기에서는 골을 넣었었는데 사실 이제 기대를 계속 모으고 있는 선수입니다. 뭐 국가대표팀에서도 이렇게 주시하고 있는 선수고 나이도 이제 만으로 22살이기 때문에 뭐 성장 가능성이 여전히 많은 선수인데 뭐 이런 어떤 경험이나 기억을 잘 살려서 다음에 좀 더 집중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 이런 파울 장면 얘기했으니까 오늘 경기에서 그 핸드볼과 관련한 전반전에 이제 모습이 하나 나와서 전반전에 대구의 홍정운 선수가 이렇게 오니까 수비하다가 볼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팔을 들어가지고 여기 맞았던 장면이 있습니다. 여기. 그랬을 때 이제 그거를 돌렸습니다. VAR을 돌려가지고 이제 핸드볼이 아니다. 만약 핸드볼이었으면 PK가 주어졌을 텐데 핸드볼이 아니다라고 하는 판정이 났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새롭게 바뀐 축구 규칙서에 따른 그 규정이 적용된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들 예전에는 이 팔의 핸드볼을 어디까지 볼 것이냐가 사실 되게 애매했어요. 그래서 뭐 누구는 여기 재봉선이 중심이네, 여기 누구는 여기 관절이 중심이네, 뭐 이거를 틀었으면 문제네, 굉장히 말들이 많았고 뭐 그래서 해부학이 등장하고 막 이랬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국제축구평의회, 그러니까 룰을 담당하는 아이팝에서 야, 이 핸드볼에 대해서 좀 규정을 좀 명확하게 하자 라고 해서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들 이렇게 손을 한번 이렇게 해보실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겨드랑이다가 이렇게 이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쑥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지 마시고요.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겨드랑이 엄지를 쭉 넣고 이렇게 그냥 딱 이렇게 수평하게 잡아보세요. 잡힌 여기서부터 밑에는 핸드볼로 간주합니다. 잡힌 위에서부터 여기는 no hand예요. 그러니까 오늘 홍정운 선수가 이렇게 폴 컨트롤할 때 여기 맞았잖아요. 이건 no ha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렇게 새로 바뀐 핸드볼과 관련한 좀 더 명확하게 했다고 해야 되겠죠. 바뀌었다기보다는 좀 더 명확하게 한 핸드볼의 기준점은 지금 세계 최초로 K리그에서 이번에 적용돼서 쓰이고 있는 건데 오늘 그 장면이 나온 거예요. 예, 여기 맞았기 때문에 그건 no hand가 된 거다. 이게 이제 오늘 나왔던 뭐 퇴장이나 혹은 핸드볼 장면에서의 모습이었고요. 경기 내용만 놓고 보자면 일단 전북은 어찌 보면 전북이 진짜 필요했던 장면이 하나 나온 것 같아요. 그 뭐냐면 사실 그 외국인 선수가 좀 더 터져줘야 된다. 이건 좀 고민이 많았었잖아요. 전북이 보면 오늘 선발 라인업인데 저 무릴로 선수가 나왔습니다. 근데 원래 이제 그 전북은 그동안 외국인 선수들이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았었잖아요. 에닝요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다음에 뭐 루이스라든지 레오나르도도 좋았었고 최근에 로페즈 선수까지 있었는데 로페즈가 이제 팀을 떠나면서 무릴로가 왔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일본의 쿠니모토도 있고 백업에 저 남아공 대표팀의 벨트비크도 있지만 그 로페즈의 역할과 포지션을 놓고 봤을 때는 무릴로가 얼마큼 잘해줄 거냐가 되게 중요했었는데 무릴로가 오늘 그 첫 번째 골 후반 들어가자마자 넣었던 골을 보면 개인의 능력이 얼마큼 잠재력이 있는지를 보여준 그런 골이죠. 중앙에서 딱 볼을 받았을 때 완전히 개인 능력을 극대화시켜가지고 대구의 정승원 치고 달려들어가는데 속도 안 뒤지죠. 그 다음에 양발을 잘 쓰는 게 얼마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보여준 것이 뭐 그거는 이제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원래 이 무릴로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발로 킥을 잘 차는 선수인데 왼발도 잘 쓰는 양발잡이인데 확실히 양발을 쓰니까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오른발을 잡아야 될지 왼발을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다 속도까지 있으니까 볼 딱 오는 걸 보면서 왼발로 잡아놓고 반대각으로 때리는 이 양발잡이 어떤 능력을 보여줬는데 이거는 무릴로의 어떤 개인 능력을 본 동시에 전북이 정말 이 외국인 선수가 한 명은 분명히 전력을 좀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그게 누가 될 것이냐. 무릴로가 사실 앞섰던 경기들에서 아주 시원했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경기를 통해서 무릴로가 그런 가능성, 포텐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거로 보면 오늘 경기도 오늘 경기지만 전북이 그래 무릴로 한번 기대해보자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장면 같은 경우는 이제 김진수 선수의 크로스 역시 왼발의 크로스 정말 좋죠. 크로스가 딱 올라왔던 것을 쿠니모토가 헤더로 연결했고 골키퍼 리바운드 떨어진 걸 조규성이 밀어넣었는데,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아주 심플하긴 하지만은 그 선수들이 움직임을 통해서 또 리바운드 되는 볼에 대해서 조규성 선수의 어떤 집중력도 상당히 좋았다. 그동안 골이 터져야 될 선수들 쪽에서 다 터진 거잖아요. 조규성 선수도 아챔에서 이제 골을 만들었었는데 앞섰던 경기에서는 이제 조규성 선수가 K리그에서 골을 못 넣었는데 이적한 다음에 골을 넣고, 또 앞서서 무릴로도 이제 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여러 가지로 전북에게 앞으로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좀 돼야 될 것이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약간 아쉬운 것은 조금 더 경기 템포가 빨랐으면 좋겠다는 느낌이에요. 전북이. 대구가 굉장히 3백, 수비할 때는 양쪽 윙백까지 내려가서 5백을 썼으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볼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작업을 이제 스윙 작업 건다고 합니다. 스윙 작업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대가 한쪽으로 쏠리게 하거나 쏠리게 해서 틈을 만들거나 혹은 계속 왔다 갔다 하게 해서 체력을 방전시키거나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스윙 작업은 어떻게 될까요? 상대를 지치게 만들거나 상대의 공간을 만들게 하려면 스윙 작업은 빨라야 됩니다. 좌우로 볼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볼을 돌리는 건 빨라야 되는데 좀 느렸어요. 늦다 보니까 상대에게 공간을 만들거나 상대에게 체력을 고갈시키는 게 조금은 조금 약했다. 그래서 전북이 전체적으로 좀 더 템포를 끌어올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느낌이 좀 들고요. 특히 스윙 작업을 할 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오늘 무릴로와 황교훈 선수를 놔둬놓고 좌우 측면 쪽으로 그 대구의 3백의 측면을 좀 열겠다고 했었는데 요게 조금 통하지 않았는데 후반전에 김보경 선수가 들어가면서 없는 공간에서 탈압박을 하려고 했었던 전술 교체, 선수 변화는 뭐 적절했다 이렇게 좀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직선적인 돌파를 시도할 것이냐, 이선 쪽에서 탈압박을 할 것이냐는 그 상대에 따라서 혹은 뭐 상황에 따라서 이거는 모라이스 감독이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고민이 한번 보세요. 대구가 오늘 슈팅이 공식 기록지에 따르면 지금 여기는 3개라고 나오기도 하고 2개라고 나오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이 슈팅도 그렇게 위협적인 슈팅의 숫자는 아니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 그 이유는 뭐 세징야가 오늘 부상 때문에 아예 라인업이 제외가 됐죠. 그래서 세징야의 공백도 좀 이유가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세징야는 사실 앞에 두 경기도 그렇게 좋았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인천 경기는 뭐 마지에게 완전히 잡혔고 그 다음에도 이렇게 몸 상태가 좋은 상태는 아니었는데, 세징야가 못 나온 상태에서 고재현이 오늘 선발로 나왔고 에드가와 김대원이었는데, 수비를 두껍게 한 상태에서 역습을 이렇게 치고 나갈 때 김대원 선수의 어떤 드리블과 속도는 좋은데 확실히 파이널 서드 상대의 문전 쪽에 갔을 때 이 어떤 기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좀 디테일이 여전히 좀 약한 것 같아요. 그걸 사실 해줬던 선수가 이 세징야라 볼 수 있겠는데, 세징야가 빠졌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고민들. 데얀은 나왔을 때 뭐 이제 나이가 많기 때문에 풀타임은 못 뛰어도 나왔을 때 임팩트는 보일 보여줄 수는 있는 선수인데 확실히 좀 팀이 밀리다 보니까 대안도 힘이 좀 벅차지 않았나 싶고, 그다음에 부상에 대한 이 염려가, 그러니까 스쿼드가 전체적으로 대구가 넓은 게 아니잖아요. 두꺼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츠바사 같은 경우도 매 시즌 부상 때문에 고생을 하는데 오늘도 앞섰던 경기에 약간 그 부상 여파 때문에 선발로 못 뛰고 이제 후반전에 들어간 측면도 있었는데 depth가 좀 너무 엷다는 것. 그래서 요렇게 오늘 세징야의 결장처럼 요 주축 멤버 중에 한두 명만이라도 흔들리게 되면 대구는 자기 어떤 강점을 극대화시키지 못하는, 이것은 이 대구의 고민이자 이병근 감독 대행의 올 시즌 계속 숙제가 되겠다. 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대구는 결과적으로 올 시즌 2무승부 이후에 첫 패배를 당했고요. K리그에서. 전북은 그래도 경기력이 좀씩 올라가면서 오늘 3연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